LA총영사관은 14일 그동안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온 민원실 서비스 개선 사항 및 계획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총영사관은 영사민원 안내를 위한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 영사관 방문 예약, 민원에 대한 안내 확인, 공지사항 등을 간편히 알 수 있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분들은 카카오톡을 모두 사용을 하시니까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정보의 접근성을 높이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저희가 카카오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활성화가 되면 전화 수요가 일부 줄어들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응대 만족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한 부영사는 카톡 채널 추가로 그동안 홈페이지 접근이 어려웠던 민원인들이 카톡으로 각종 민원 서비스를 손쉽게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카카오톡 검색 화면에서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을 검색을 하시면은 채널이 나옵니다. 이렇게 저희 친구 추가를 하시고요. 채널 추가가 되면 아래 메뉴를 이제 클릭을 하면 이제 총 6가지 메뉴가 처음에 나오게 됩니다. 방문 예약을 클릭을 하시면, 터치를 하시면 기본적인 방문 예약에 대한 안내가 나오고 아래 예약 바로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저희 영사민원 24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어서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카톡 채널 개설로 전화 연결에 어려움을 겪는 민원인들의 불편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 중으로 총영사관은 질의응답을 해줄 챗봇 시스템도 하반기 중 가동할 예정입니다. 또한 한 부영사는 공동인증서가 LA총영사관 민원실에서도 발급 가능하다며 신청을 독려했습니다.
공동인증서로는 온라인 여권 신청, 가족관계 증명서 발급, 출입국 사실증명서 발급, 재외국민등록 발급, 범죄 경력 증명서 신청하고 병적 증명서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각종 민원 문서를 정부 24 홈페이지나 질병관리청 같은 공공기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민원실 방문 없이 무료로 집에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 무인민원 발급기 시범 도입, 각종 안내문 및 배너 등 가독성 향상, 동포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에 총영사관 부스 설치 등으로 민원 서비스 향상에 힘을 쓸 계획입니다. 한편 총영사관은 오는 22일 LA 한국교육원에서 국적법 이탈과 이중국적 취득 등에 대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특히 올해는 2005년생 남성들의 국적이탈 시한이 3월 30일까지 마감되는데요. 이와 관련한 국적이탈 제도 안내와 또 65세 이상 시민권을 가지신 재외동포들이 시민권을 유지하면서 한국 국적을 회복해서 이중 국적을 가지게 되는 국적 회복 절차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개별 상담 부스를 여러 개 준비해서 1대1로 맞춤 상담도 가능하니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사는 국적이탈 신고의 경우 예약 없이 방문이 가능하므로 대상이 되는 희망자는 반드시 3월 31일 이전까지 카톡 채널 등을 통해 안내받은 후 신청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